어이 친구들, 추석 연휴 신나게 놀 생각에 벌써부터 들떠있지? 잠깐만, 그 흥분은 잠시 넣어둬. 이번 추석 우리 모두 안전하게 보내는 꿀팁 내가 딱 오백 자 안에 싹 정리해줄게. 안 들으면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. 첫째, 고속도로는 그야말로 전쟁터. 출발하기 전에 타이어, 브레이크 오일, 냉각수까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졸음운전은 절대 금지. 쉴 때는 간단한 스트레칭 잊지 말고 꼭 해주기. 둘째, 맛있는 명절 음식 당연히 좋지. 하지만 기름이 튈 땐 특히 조심해야 해. 만약 불이라도 나면 K급 소화기 필수. 이거 없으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. 셋째, 오랜만에 온 가족, 친척들 만나서 신나겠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. 긍정적인 마음으로 서로 배려하면서 즐겁게 보내자고. 마지막으로 성묘하다가 벌이라도 쏘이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. 응급상황 발생 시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거 잊지 마. 자, 이제 안전수칙 완벽하게 숙지 완료. 모두 즐겁고 안전한 추석 보내고 연휴 끝나고 활짝 웃는 얼굴로 다시 만나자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